안녕하십니까, 이리온 리서치입니다. 오래간만에 하니까 낯설죠.
네.
스튜디오도 낯설고 오래간만에 낯설고.
네.
하여튼 오늘 어떻게 보면 새로운 스튜디오에서 하는 좀 테스트 방송이기도 한데 오늘 정홍식 연구원이 저한테 걸렸어요.
네. 네.
<laughs> 워낙 저희 이리온 애청자들 아직 가칭이 안 정해졌는데 하여튼 나중에 정해지면 이제 표현을 할 텐데, 여하튼 가장 정홍식 연구원 궁금해하고 또 최근에 일단 종목 찾기 노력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laughs> 네, 저도 지금 새롭게 다른 것도 좀 많이 보고 있긴 합니다.
한 3주 정도 되게 종목 자료 발표 많이 했는데 그중에서 가장 괜찮은 거 내가 아침에 두 개 가져오라고 그랬는데 하여튼 아침에 지금 말해줘가지고 이거 갖고 할 텐데 삼영전자와 나이스정보통신 맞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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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래서 그래요.
네.
오늘 우리 뭐 지금 요즘 같은 장은 뭐 가상화폐든지 뭔지 화끈한 장인데 우리가 화끈한 종목들은 아니겠지만 여전히 우리가 추구하는 좀 가치가 있고 근데 주가 측면에서 보면 아주 매력이 있는
네, 전혀 화끈한 종목은 아닙니다. 네.
기업들로 굉장히 딱딱하게 진행하고 있는데 뭔가 스튜디오는 옛날 느낌 슬슬 살리려고 만들어놨는데 우리는 아직 어색한 채 진행이 되고 그렇죠.
네. 처음이라서 그래요. 이 스튜디오에서 방송하는 게.
걱정이네. 또 안 해버릇했더니 이것도 다시 오래간만에 하려고 하니까 되게 좀 막막하네.
네.
이거 언제 다시 아, 그럼요.
오랜만에 하는 것 같아요. 네.
오늘도 사실 좀 다음 주쯤 하려다가 너무 늦춰지는 것 같아가지고 하여튼 좀 시작합니다.
네.
그래서 하여튼 삼영전자와 나이스정보 둘 다 Buy-call이죠.
네. 네, 그렇습니다.
삼영전자는 4월 6일 나온 자료고 나이스정보통신은 3월 30일 날 Value and Growth 월보에 나왔던 종목인데 하여튼 뭐 주가 별로 움직였을 것 같지도 않고 일단 봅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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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삼영전자부터 얘기할까요? 네.
네. 당분간 이렇게 방송을 많이 못했는데 앞으로 괜찮은 종목 있으면 계속 좀 업데이트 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삼영전자라는 회사 들어보신 분들도 있고 예전에 보셨던 분들은 제가 몇 번 언급드렸던 기업인데요. 일단은 제가 항상 이 회사가 어떤 회사고 뭐가 좋아 보여요 그거보다 가장 먼저 제가 어떤 관점으로 접근했는지부터 말씀드릴게요. 이 회사의 현재 순현금은 2,600억이 좀 넘고요. 현재 시가총액은 2,200억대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보시면 돼요. 금고에 돈이 1억이 들어있는데 그 금고를 9천만 원 주고 사는 겁니다. 이런 느낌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기업 안에 있는 통장 잔고, 바로 인출 가능한 순현금이 시가총액보다 더 많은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때 옛날부터 이만했는데 주가는 잘 안 움직였잖아요.
네. 네, 그렇긴 해요.
<laughs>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valuation이라는 게 upside potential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메리트를 주진 않아요. 사실은 valuation 메리트가 높다고 주가가 오를 요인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근데 계속 강조드리는 거는 잃지 않으면 버는 게 주식이거든요.
음,
그랬을 때 downside risk가 좀 제한적이다라는 관점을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직까지도 valuation 메리트가 높다 정도로 말씀드립니다.
음,
왜냐하면 나중에는 결국에 이걸 벗어날 테니까요. 그래서 23,000원 주가로 봤을 때 23,000원 under로는 valuation 메리트가 굉장히 높다라는 거 먼저 시작을 하고요.
음, 음. 23,000원?
네, 아, 죄송합니다. 13,000원입니다.
그러겠지.
13,000원. 네.
음,
네, 13,000원이고요. 주당 순현금이요. 13,135원입니다. 정확히는. 근데 일단은 이렇게 valuation 메리트가 있다고만 해서, valuation 메리트가 높다고만 해서 주가가 오르진 않아요. 언제 오르냐면 실적이 올라야 돼요. 혹은 시장에서 어떤 multiple re-rating에 대한 이슈가 생기던가 그래야 되는데, 저는 전자인 실적이 오르는 기업들을 조금 더 선호합니다.
음,
그게 더 명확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기업은 현재 valuation 메리트가 높고 실적이 오르는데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쌌는데 그로스 나온다.
네, 그렇습니다.
음,
저평가에 성장이 있는 기업들, 아주 전 심플하게, 전 가치주하고 성장주하고 그런 게 아니라 아주 심플하게 그냥 저평가인데 성장성이 있는 기업들 위주로만 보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일단은 그 올해 성장성이 좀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이렇게 먼저 서두로 말씀드리고, 뭐 하는 회사인지 모르신 분들 그분들을 위해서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전해 콘덴서라는 걸 만듭니다.
그치.
저희 네, 아마 삼성전기라는 큰 회사, 그리고 삼화콘덴서라는 회사 들어보셨을 거예요. 뭐 하는 회사냐면 MLCC 만드는 회사죠.
음,
그게 MLCC가 뭐냐면 세라믹 콘덴서입니다. 반도체 기반으로 만드는 콘덴서예요. 콘덴서라고 하면 그 전류의 흐름을 굉장히 원활하게 하는 수동 부품이거든요. 그래서 뭐 전기가 이렇게 흘러갈 때 일정한 전압도 유지해주고 직류 교류 전환도 잘 해가지고 전기 흐름을 굉장히 원활하게 만드는 모든 전자제품에 다 들어가는 수동 부품입니다. 그게 콘덴서라고 부르는 건데, 세라믹 기반, 그렇게 반도체 기반으로 만드는 걸 저희가 MLCC라고 부르죠. 많이 알고 있어요. 휴대폰, 태블릿, 노트북에 들어갑니다. 삼성전기나 삼화콘덴서가 하는 게.
음,
그렇게 먼저 말씀드리는 게 그래 이해가 쉬울 것 같아서요. 똑같은 기능을 하는데 알루미늄 포일 감아가지고 화학적 방법으로 만드는 게 삼영전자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 업체 두 개 있어요.
음,
삼영전자, 삼화전기, 그렇게 두 개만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역할을 하고 있는데, 세라믹 콘덴서와 전해 콘덴서 약간 차이점을 얘기하자면, 전해 콘덴서는 일단 상대적으로 가격이 쌉니다. 대신 부피가 훨씬 커요.
음,
또 반대로 용량도 훨씬 커요.
음.
그래서 주로 가전, 냉장고, TV, 청소기 그런 데 좀 많이 들어가요. 전해 콘덴서는. 그래서 좀 용량이 크고 상대적으로 가격이 저렴하다, 그 정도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 좋아지느냐? 기본부터 시작해서 가전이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1월달 저희 온라인 쇼핑 성장률만 보더라도 온라인 쇼핑 전체 성장률은 21.6%인데 가전은 56.7% 그로스 나왔습니다.
이게 자동차 전장과도 관련이 좀,
네, 그게 성장 모멘텀이긴 합니다. 당연히 전체 매출의 18% 정도가 전액 콘덴서네.
왜냐하면 최근에 이제 뭐 시장 다니다 보면 워낙 삼성전자 같은 게 주춤하니까 사람들이 얘기하는 게 좀 왔다 갖다 붙일 수 있는 게 LG전자 같은 게 자동차 전장 여러 가지 스토리 붙이면서 움직일 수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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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치고 나가면 지수가 뭐 좀 레벨업이 되지 않겠냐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좀 비슷한 맥락에서도 볼 수 있는 건가?
네. 네.
그러면 이것도?
그게 정답이에요. 사실은 첫 번째는 가전이고요. 좋아지는 이유 두 가지 설명드렸는데 첫 번째는 가전이에요. 그거는 심플하니까 바로 넘어가고요.
네.
두 번째가 자동차용 콘덴서입니다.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던 게 서론이 길었던 게 그거예요.
음,
용량이 크다.
음,
부피가 크지만 큰 출력과 큰 전류를 보내고 받고 한다. 그거는 전액 콘덴서가 그런 역할을 합니다.
음,
그래서 자동차 내에서도 초정밀, 아무래도 작은 부품단에는 MLCC가 사용될 수 있겠죠. 특히 인포테인먼트, 저희는 보통 그 내비게이션 블랙박스 그런 것들을 좀 많이 얘기하겠죠. 그런 것들은 좀 작을수록 좋잖아요. MLCC가 들어갈 수 있겠지만 용량이 크게 구동되는 것들은 전액 콘덴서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아주 심플하게 자동차 내 전장 부품이 늘어나면 자동차용 콘덴서의 수요도 늘어납니다.
음,
이거는 그냥 원활한 흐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적이 좋아지는데 가장 중요한 변수는 뭐냐면 가전보다는 자동차가 당연히 마진율이 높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자동차 쪽 비중이 올라가고 자동차 쪽의 성장률이 나오는 게 이 삼영전자 전사의 영업이익 성장을 많이 이끌고 있고요. 실질적으로 그러한 요인 때문에 올해 1분기 실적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올해 1년 내내도 좋을 것 같고 당연히 내년에도 기대감이 좋습니다. 그래서 그게 가장 큰 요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중요한 거는 저희 전장 쪽 보시면 현대, 기아, 현대모비스 그런 업체들만 다 생각하시잖아요. 근데 요즘에는 L사 쪽으로 계속 늘어나고 있는 기업들을 전 좋아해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 회사가 아마 매출 비중 두 번째 정도가 L사로 들어간, 네, L사, 네, 네, 그쵸.
L사, L 무슨 전자사. 어.
<laughs> 말해도 상관없는 것 같은데, <laughs> 네, 그렇습니다. 그쪽으로 되게 많이 늘어나요. 가전 쪽이 아니라 자동차 부품 쪽으로 되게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렇게 고객선 다각화되면서 규모의 경제 효과도 나오고 있는 거고, 그래서 상당히 삼영전자 쪽 실적이 개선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아까 정홍식 그 파장 보러 제가 종목 한 두세 개만 했었더니 난 삼영전자 생각 안 하고 있었는데 강력하게 삼영전자를 해야 된다고 했던 이유가 이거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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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단은 싸고요.
네.
성장률이 높고요.
음,
하나 더, 제가 그런 것들을 커버 되게 많이 해요. 싸고 성장률이 좋은 거 많이 하는데 주가 안 올라요. 저도 알아요.
음,
이유가 뭐냐면 시장에서 좋아하는 섹시한 단어가 안 들어가 있어서 그래요.
음,
근데 이 기업은 섹시한 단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음,
전장화라는 데 그런 단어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모멘텀적인 요소도 괜찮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단기적으로 실적이, 그러니까 주가가 실적이 반영 안 하더라도 뭐 올해 1년 내내 아무래도 YY로 그로스는 좋을 테니까 괜찮게 보고 있고요. 그 하반기에도 기대감이 있어요.
음.
뭐냐면 작년에 저희 말이 많았죠. 자동차 부품단에서 국산화. 그래서 그런 과제 중에 하나로 당연히 콘덴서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내 1위의 전해 콘덴서 업체인 삼영전자가 그쪽으로 계속 들어가게 될 일본산 제품을 대체할 만한 가능성은 충분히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뿐만 아니라 내년에도 긍정적으로 바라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장 제가 이렇게 기업을 말씀드리면서 좀 강하게 말씀드릴 때는 이런 좀 기분이 있는데 안 되더라도 폭락하진 않을 것 같아요. 많이 떨어질 것 같진 않아요. valuation 메리트가 너무 높으니까요. 저도 당연히 틀릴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기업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그림 2를 보니까 이 자동차용 쪽으로 정말 그로스가 확 나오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왜냐면 성장하는 부분이 이곳이기 때문에 그래요.
음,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전사 그로스는 그렇게 많이 안 나오지만 자동차 쪽에서는 20% 정도 그로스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이 좋습니다.
음,
중요한 거는 가전 쪽 마진율보다 자동차 쪽 마진율이 몇 배 더 높아요.
음,
그러니까 영업이익 기여는 훨씬 더 세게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다음 페이지의 그림 4를 봐도 그러네.
네. 네.
영업이익이나 OPM 추이도 상당히 좋고 이게 주가가 그 valuation이 이런 성장률이 상당히 비싸져 있는데 아까 말했지만 순현금으로 봐도 싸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PER도 뭐 그렇고 PBR은 상당히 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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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BR, PER도 과거 대비 쌉니다.
왜 이렇게 인기 없어요? 콜해 보면 반응이 안 좋아요?
이거는 삼영전자뿐만 아니라 이런 류의 기업들인 거죠.
음.
실적은 탄탄하지만 약간 재무구조 엄청 좋고 투자자 성향에 따라서 약간 이런 쪽에 투자를 많이 했던 그런 종목들, 기업들이 지금 거의 모조리 다 주가 안 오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니 다른 거야. 올라갔다가 안 오르는 것들이 있는데 이건 오른 적도 크지 않은데 안 올랐으니까 궁금해서 물어본 거야.
네. 네. 지금 시장에 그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데 대놓고 지금 보시고 계신 분들 중에서 컴퓨터 앞에 앉아 계신 분들은 삼영전자와 국내에 하나밖에 없는 동종업체 한번 쳐보세요.
음.
차트를.
삼화전기라고 그랬나?
네. 날라가 있습니다.
아, 삼화전기 많이 올랐어요?
날라가 있습니다. 안 날라가 있어요.
왜 그런 거야? 그거 더 이상한데? 삼화전기는 올라갔는데 왜 이건 안 올라가요? 뭐
삼화전기가 실적 좋겠죠. 가전 쪽 좋으니까.
이거 혹시 거래가 잘 안 돼요?
거래 대금이 원래 낮았었는데 높아졌습니다.
음.
과거 대비.
어, 그럼
사실 과거에는 제가 처음에 막 2, 3년 전에 얘기했을 때는 3, 4억 거래됐었는데 이거 리포트 쓴 날 100억 이상 거래됐고요. 요즘에도 3, 40억들 거래 잘 되고 있습니다. 거래 대금에는 이제는 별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쩌면 이 회사의 그로스, 그러니까 싼 거는 아주 심플하게 아까 순현금만 봐도 상당히 매력, 밑으로 앞으로 뭐 잘못돼도 밀려봤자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네.
그건 오케이, agree. 근데 그로스 요인도 있는데 그냥 반문해보는 거죠. 그렇게 그로스 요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까 삼화전기는 그렇게 올라가는데 이게 둘의 회사 차이가 좀 있나요?
아무래도 기간, 그러니까 현재 보유하고 있는 기관 투자자의 성향이 좀 다르다는 거, 그 정도 빼놓고는, 네.
아, 성향 뭐 이거, 아, 가치주 펀드가 많이 들고 있어요?
그거 빼놓고는, 네.
아,
네, 그거 외에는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
뭐 그쪽들도 거의 마무리된 것 같은데.
네, 수급적이나 그런 요인이기 때문에 저는 펀더멘탈만 말씀드려야 되는 상황이라서 오히려 안 오른 좋은 종목을 말씀드리는 게 제 역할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 뭐 그러면 오케이. 아니 오늘 그래서 저도 정홍식 팀장한테 여러 종목 말고 딱 가장 지금 여기서 Buy-call에서 괜찮은 거 두 개만 갖고 오라고 그랬던 건데
네. 네. 네, 괜찮습니다.
괜찮다.
오히려 2021년만 놓고 봤을 때는 그 어떤 종목들보다 좀 마음 편하게 성장할 수 있는 기업 같습니다.
그래요? 더 추가적으로 하신 말씀. 오늘 굉장히 딱딱하게 둘이 진행하고 있어요. 그냥 어쩔 수 없네.
<laughs> 네.
낯설어서 막 조명도 있고 막 어우.
네, 그러게요. 처음이라서.
원래 이 방은 그래도 좀 우리 옛날 리서치 분위기 살려서 꾸며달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한 건데 여하튼 아직은 낯설고.
네. 네. 네.
참 재밌는 얘기 해줄까요?
네.
아직 결정은 안 났는데 안녕하시대 이렇게 얘기하면 이상해요?
네, 이상합니다.
그래요?
<laughs> 네, 그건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걱정이네. 누가 우리의 어떤 그 멤버들한테 이리 때라는 애칭을 썼을 때 좀 무섭잖아요.
네. 네.
그래서 안녕하실 때 이리 때입니다 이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이상해?
아이고. 네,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래?
네.
<laughs> 큰일 났는데? 거의 난 엄청 좋은데 막 내가 이러고 있었네.
네.
고민해봐야지. 전자는 그럼 됐고 세미나 가셔야 되니까.
네. 나이스 정보통신은
요 월보 때 딱 두 종목 하셨는데 요거 요 자료야, 요 자료.
네. 네.
매달 요번 달 좀 있으면 월보 또 나오면 그때 다 하는데 딱 이노랑 딱 이 두 종목 그때 했단 말이에요.
네, 또 할 겁니다. 네.
근데 나이스정보통신 나 되게 의외였던 게 이게 사실은 굉장히 혼자 소외되어 있던 기업이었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근데 왜 나이스 정보를 지금 보자는 거죠?
나이스 정보통신은 제가 1월 달에 환인제약을 인입하면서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주가가 엄청나게 오를 거라기보다는 이게 바닥이지 않을까요? 더 이상 떨어지지 않을 것 같고 시간 지나면 천천히 계속 오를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드렸고요. 사실 나이스정보통신도 같은 이유입니다.
오를 것 같진 않은데 그러면
오를 수도 있겠지만 downside risk가 너무 사이드 리스크에 대해가 별로 없는 그런 너무 명확한 기업이라는 게 있고, 그리고 지금 현재 대외적으로 바라는 컨셉적으로 좀 맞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첫 번째 valuation 괜찮고요. 두 번째 실적 괜찮고요. 세 번째 모멘텀적 요소가 셋 다 있기 때문에 바라보는 겁니다.
삼영전자랑 마찬가지네요. 셋 다 비슷하네.
네, 근데 조금 다르긴 합니다.
예.
일단은 나이스정보통신은 밴사예요. 밴사. 사업 내용부터 설명드릴게요.
알죠.
근데 이렇게 보시면 돼요. 밴사.
결론만 말씀드릴게요. 이거를 사실 설명하는데도 막 1시간씩 걸려요. 칠판에 그려놓고 세미나 대상 갔을 때는 오랫동안 하는데 결론만 말씀드리면 저희가 카드를 딱 긁었을 때 스타벅스에서 10,000원어치 커피를 먹었어요. 그것과 쿠팡에서 10,000원어치 물건을 샀어요. 그렇게 놓고 봤을 때 소비자들은 잘 모르잖아요. 이런 밴 사업자들은 현재까지는 스타벅스에서 카드를 긁었을 때 더 많은 영업이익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비대면 쪽으로 가면서 주가가 완전 죽을 썼던 기업 아닌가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현재 미국에서 주가가 오르고 있는 부분들은 컨택 기업들이 주가가 오르고 있습니다. 뭐 우리나라 상황을 떠나서 미국 쪽이 그런 현상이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네.
맞아. 미국은 이미 컨텐츠 쪽으로 많이 갔는데 우리는 상대적으로 그게.
그렇죠. 아무래도 거기 우리나라보다 백신 접종률 더 높을 거고 그렇기 때문에 더 빠르게 갈 수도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백신 접종률이 좀 더 올라가고 뭐 지금도 사회활동 많이 하지만 결국은 언택트의 반대인 컨택에 대한 기업들이 부각이 되면 아무래도 뭐 그냥 단순 테마가 아니라 실질적으로 이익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기업이라는 어떻게 보면 2021년 하반기 때 모멘텀적 요소로 작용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관점에서 접근하고 있습니다. 이런 모멘텀을 먼저 설명드리고요. 일단은 실적과 이 회사의 상황을 보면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모든 것들을 종합해 보면 작년에 2020년에 실적이 역성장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컨택 기업이니까요. 근데 보시다시피 영업이익이 안 역성장하고 성장했어요. 올랐어요. 이유가 뭐냐면 시장 점유율이 18.7%에서 20.7%로 2%포인트, 이거 되게 큰 거거든요. 1년 만에 이렇게 많이 올랐습니다. 두 번째, 자회사인 PG 회사 있어요. 나이스 페이먼츠가 고성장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제가 이 회사 오래 봤는데요. 경영관리 능력이 되게 뛰어나요. 그래서 비용 절감 효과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떤 얘기냐면 어떤 상황이 주어지더라도 매출액은 과거에 역성장한 적 없이 매년 올랐고 영업이익 또한 작년에 어떻게든 성장을 이뤄냈다는 거예요. 이런 언택트 사회에서도요. 그럼 컨택 쪽이 돌아서면 훨씬 더 좋은 성장이 나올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실적이 받쳐준다는 거고요. 마지막 valuation. 49페이지에 있는 표 39번 DCF valuation, 이거 보셔도 사실 잘 많이 모르실 거예요. 근데 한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여기 2026년에 쭉 내려가지고 계속가치라는 부분을 0으로 만들어 놨어요. 무슨 얘기냐? 5년 뒤부터 사업을 안 한다는 가정입니다. 그랬을 때 산출된 주가를 30% 이유 없이 디스카운트 했습니다. 그래서 TP를 설정한 거예요.
이렇게나 valuation 메리트가 높다라는 겁니다. PER이 10배도 안 된다. 이것도 너무 싼 거지만 그걸 떠나서 재무구조에 대한 순현금이 너무 높다라는 거예요. 조금 더 편하게 말씀드릴게요. 아주 쉽게 설명드리면 52페이지에 있는 제가 그림 16번을 넣어놨는데 순현금 차트예요.
이게 더 쉬워요. 아까 DCF로 설명을 하면 사실 여러 가지 좀 그렇잖아요.
네, 네. 어렵죠? 네. 쉬운 얘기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laughs> 더 쉽게.
네. 여기 보시면 그림 16번 보시면 순현금이 계속 증가를 하고 있거든요. 순현금이 2,775억이라고 써 있습니다. 시가총액은 2,955억 원이에요. 180억 차이 납니다. 근데 이 그림 이게 쭉 그냥 눈을 훑어보시면 바로 계산될 거예요. 1년에 300억에서 400억, 500억씩 순현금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올해 연말 되면 순현금이 시가총액보다 많아지겠죠? 그러면은 이 기업은 순현금보다 시가총액이 낮겠네? 라고 생각 드실 거예요. 주가가 안 오른다면. 그래서
사람들은 그런 거죠. 이렇게 현금 많은 기업을 요즘은 의미 없다.
네. 네.
적자 나도 그로스가 커야 된다는 게 공감대가 있잖아요.
네.
근데 아까 삼영전자도 그렇고 나이스정보통신도 그렇고 사실 성장이 없는 건 아니거든요.
네. 네.
둘 다.
네, 성장이 있죠.
둘 다 삼영전자 성장이 상당히 있고 나이스도 컨택로 되는 순간 사람들이 밖에 나가서 결제를 하고 먹는 순간 상당히 그로스가 나오지 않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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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쵸. 그런 걸 기대를 하는 거죠. 특히나 3월 달만 놓고 보더라도 저희 신용카드 결제 그 건수가 16% YO를 증가했어요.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올해 같은 경우는 작년 대비 아마 상황은 훨씬 좋을 겁니다. 작년에 사실 움츠려 있었는데 올해 같은 경우는 사실 이렇게 확진자가 좀 나오더라도 다들 많이 나가시잖아요. 국내 여행 소비도 좀 크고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downside risk 대비 아무래도 리턴이 괜찮은 기업들 두 개를 먼저 말씀드렸습니다. 약간 안정적인 걸 먼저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다음 월보나 그럴 때는 조금 더 공격적인 종목들을 좀 보고 있는데 일단은 그런 것들을 떠나서 오랜만에 방송하는 만큼 조금 그동안 안 올랐고 그리고 올해 좀 기대가 되는 그런 기업들 먼저 말씀드렸습니다.
아유, 또 오래간만에 방송 들으신 분들이 아, 얘들 여전히 답답하네 이러실 것 같은데.
아, 네.
<laughs>
그냥 일관되게 답답한 거 얘기해야죠.
네, 내가 가끔 얘기하죠.
네.
우리 정홍식 팀장이야. 우리 당신과의 인연이 10년이 넘었잖아요.
네, 그쵸. 네.
모르겠어요. 이게 정말 얼마 전에 내가 어느 다른 방송 갔을 때 얘기했는데 그 전설로 떠난 월가의 영웅 피터 린치 책을 또 밀레니엄판 서문을 내가 읽고 있더라고.
<laughs> 네. 네.
마음이 갑갑해가지고.
네.
그러니까 이렇게 뭔가 가치 이상의 주가가 확장이 나올 때 나 같은 스타일이나 정홍식 팀장 스타일 고생하잖아요.
네. 네.
그래서 참 이게 우리 내가 가진 한계인지. 오늘도 역시 정홍식산 종목을 듣고 있으면 마음이 편안해져.
네. 네.
왜냐하면 일단 하방 리스크가 적은 것 같아서 편안하고, 삼영전자 같은 건 상당히 좋네.
네.
내가 애초에 이거 왜 하냐고까지 했었잖아 당신한테.
네. 네.
그랬는데 제일 편안하네.
제일 마음 편한 기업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나이스정보통신도 요새 백화점 주식부터 다 컨택 관련주 뒤지고 있는데 사실 이거야말로 컨택 관련주네요.
네.
밖에 나가서 밥이라도 사 먹고 옷이라도 옷이 잘 팔리다가 의류업종 움직이는데 옷 결제라도 하면 좋아지는 거니까.
대놓고 콘텐츠 관련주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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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근데 하여튼 분명한 거는 되게 이게 우리 상식선인 걸 얘기하는데 이런 것보단 화끈한 걸 많이들 찾으시는 것 같아.
자, 기업 하나만 더 설명드릴게요.
그래.
일단 월보에 있으니까 설명드릴게요.
리노공업.
네, 42페이지는 리노공업 설명드리는데, 네, 이거 제가
와, 이거 10년 전이나 지금이나 여전히 <laughs> 여긴 자료에는 없지만 리노공업이 우리 월보에 있어요.
네, 42페이지에 있습니다.
네. 예.
네, 그 같은 거 있기 때문에 일단은 이 회사는 현재 PER이 35배가 넘고요. 제가 커버한 지 10년 이상 됐습니다.
알지?
800억대부터 시작해서 시가총액 1000억 되면서부터 TP를 내기 시작했고요. 현재는 2.5조입니다. 제가 제일 바라는 그림이 이런 회사들입니다. 단기적으로는 잘 모르지만 10년 지났을 때 10배 정도 되는, 되게 답답한 얘기예요. 근데 이런 회사들을 가장 좋아하는데 지금 이 회사 상황도 굉장히 좋아요. 멀티플이 비쌈에도 불구하고 일단은 올해 실적이 어마어마하게 좋을 겁니다. 이유가 뭐냐면 이 회사는 이제 더 이상 사실 대놓고 말씀드려요. 제가 사자 팔자라는 얘기를 하는 것보다 제 말 듣지 마시고요. 글로벌 시스템 반도체 시장에 베팅하시는 기업입니다.
그래요.
왜냐하면 실질적으로 그렇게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저희 머릿속에서 떠오르는 글로벌 시스템 반도체 회사들 막 떠오를 거예요. 그런 기업들이 고객사고요. 그리고 그런 기업들의 성장에 맞춰서 가고 있습니다.
맞아요.
예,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 회사가 뭐 성장하고 있는 게 2020년부터 파격적으로 성장률 높아지고 있는데 그런 성장률이 지금도 유지되고 있어요. 제가 이 reporting을 하면서도 추정 실적을 넣어요. 그러면서도 제 마음속으로 그게 있어요. 아, 이거는 무조건 나오겠지. 이거 이상은 되겠지. 라고 쓰는 기업이 있고, 어떤 것들은 그래, 이 정도면 약간 공격적인가 그런 생각이 있어요. 이 회사는 성장률을 굉장히 높게 써놨는데도 이거보다 훨씬 더 좋게 성장이 나올 것 같습니다.
혹시 기억하시는지요?
네.
10년 전에 제가 전에 있던 직장으로 면접하러 오셨을 때도 이 종목을 얘기하셨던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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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얘기하라고 해서 이거 제일 먼저 얘기했습니다.
<laughs> 저 자료 써갖고 와서 속으로 이 거래 없는 종목을 왜 가져와서 이 친구는 <laughs> 내가 그때만 해도 좀 젊어가지고 더 싸가지 없게 내가 했던 <laughs> 기억이 나는데.
네. 네, 그때 거래대금 1억 원이었어요. 1억. 네. 네. 네.
그쵸. 근데 이제 내가 이런 게 어려운 거예요. 이게 장기 투자의 시대에 왔다고 하지만 우리 같은 스타일들은 이런 거 발굴해서 하는 걸 좋아하지만 그래요.
네.
근데 지금도 그런 기회가 있을 거로 믿고 저희는 뒤지고 있습니다. 아까 혹시 뭐 압니까?
네, 그렇습니다.
삼영전자가 그런 기업이 될 수도 있는 거고.
네.
나이스 정보는 그거까지는 아닌 것 같고 밴 사업이어서.
사실 그 두 회사는 이렇게 10배까지 간다. 그거는 사실은 좀 더 지켜봐야 돼요. 올해 상황이 좀 생각보다 많이 좋다라는 거고요.
모멘텀이 좋다.
오히려 제가 커버하고 있는 다른 종목들이 그런 가능성은 더 높습니다.
알죠. 근데 예를 들어서 뭐 지겹게 말하는 동국제약 뭐 이런 것들인데 정말 안 움직이더라고.
지겹도록 말씀드린 종목들. 네. 다나와 서원 같은 회사들. 네. 안 움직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정홍식 연구원도 오늘은 내가 그랬어요. 그런 종목보다는 좋은 거 알고 있는데 좀 더 당장 모멘텀이 있을 만한 것 좀 갖고 얘기하자.
네.
그래서 두 종목 가져오는 거니까 분명히 우리와 함께 오랫동안 고민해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네. 네.
지금 저희가 뭘 말하는지를.
네.
모멘텀도 있으면서 싼 것들 아까 말씀드린 거고 길게 저희가 계속 업데이트하는 종목이다.
네.
리노를 그래서 결국 우리 정홍식 팀장이 얘기하고야 마는군. 자기가 <laughs> 장기간 10년 전이나 지금이나 보는 종목.
네. 왜냐면 지금도 주가가 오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요.
어저께 오늘도. 네.
알고 있습니다. 하여튼 스튜디오도 이렇게 좋게 만들었는데 적응해야 되는데 사람이 이게 한번 게을러지면 잘 안 하게 되는데 걱정이네. 이제 매일 그래도 한 개 정도씩은 올리려고 하는데 그리고 최근에 그리고 어떻게 했던 간에 고객과의 소통을 강화하는 형태로 저희가 개편을 했기 때문에 이리온 브로커들을 좀 활동을 좀 독려하고 리서치는 좀 뒤에서 좀 이렇게 더 좀 들어가려고 제가 하고 있어서 방송 수는 좀 줄일 계획입니다.
해야죠. <laughs> 네. 음.
근데 하여튼 많이 참고하시고 여전히 저희들은 이 힘든 거 힘들다기보다 항상 우리를 압도하는 미스터 마켓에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결국 또 파고드는 방법밖에 없다는 결론 내렸기 때문에 오늘 오래간만에 시작하는 이리온 이 정홍식 팀장과 삼영전자랑 나이스정보통신 Buy-call로 시작하니까 주가 빠져도 욕하시지 말고 그냥 저희들이 생각한 거니까 함께 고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네. 네.
마무리 질까요?
네.
예, 함께 고민하시죠.
함께 고민하시죠.